하루 6만명이 이용하는 부산역. 플랫폼 한가운데 보수 예정 안내문이 붙어있고 갈라진 부분은 철망으로 임시 보수를 해놨습니다. 손가락이 들어갈 만큼 틈이 생기고 지반이 뒤틀린 듯 바닥재가 튀어나온 것도 보입니다. 곳곳에 고무판을 올려 임시 조치를 해놨지만 건너편에서 보면 아슬아슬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납니다.
완전히 떠 있거든요. 이 정도로 내려앉아 있어요.
심지어 사람들이 수시로 이용하는 엘리베이터 앞은 명함 크기만큼 바닥이 내려앉아 약 5cm 넘는 단차가 생겼습니다.
그리고 부산역이 엄청 큰 역인데 관광객도 많고 큰 문제 발생할 것 같고.
많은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데 씨라도 떨어지고 뭐 무너지면 큰일이잖아요.
외부인들은 물론 부산역에 상주하는 직원들까지 심각성을 토로합니다.
저도 여기 한 20년 가까이 됐는데 다 그런 일이 없었거든요. 근데 얼마 안 됐어요. 이러니까 너무 다쳐서.
승객을 안내하는 승무원조차 이렇게 튀어나온 바닥에 발목이 삐끗할 정도로 지금 플랫폼 상태는 정상이 아닙니다. 부산역 관계자는 작년 여름부터 침하가 발견되어 임시 조치를 취했지만 두 달 만에 다시 바닥이 내려앉는 현상이 계속되며 국가철도공단에 안전진단을 요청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. 최근 들어 갑자기 역사의 지반이 뒤틀리고 내려앉은 원인은 무엇일까?
물이 그냥 새나오고 그리고 지하도 지금 생기잖아요. 그 곡선에서 그게 혹시 영향을 있지 않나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안 그랬거든요.
부산역 바로 길 건너로 진행 중인 지하차도 공사. 지난 12일 해당 현장에서는 공사 중 커다란 땅꺼짐, 이른바 싱크홀 현상도 발생했고 2022년에는 이곳에 바닷물이 유입되며 침수되기까지 했습니다. 부산역과 불과 50여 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지하차도 공사 구간에 전문가들도 영향이 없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그 지하차도 공사하면서 그 도로도 침하가 꽤 많이 났고, 그런 침하는 반드시 이제 주변 지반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크게 보고 있고요. 단단하지 않는 지반이면 영향 범위가 꽤 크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그 부산역까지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크다.
특히 부산역 일대가 바다로 메워 만든 매립지인 탓에 지반이 약할 가능성이 큰 겁니다.
지하철 공사할 때 물막이 공사하면서 엄청 고생을 많이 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물이 계속 들어오니까 큰 버스 다니는 도로 있지 않습니까? 이쪽으로는 다 매립지로 알고 있어요.
이런 부실한 지반 상황은 1953년도에 벌어진 부산역 대화재 때 이미 드러났다고 했습니다.
13년도에 이제 대화재가 나서 부산역이 완전히 다 전소가 되었고요. 굉장히 물 웅덩이가 있는 상태로 63년도에 매립을 하고요. 그리고 66년도에 신축 공사를 하고, 그리고 69년도에 완공을 하고, 바닷물을 메워서 평지를 만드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지반 자체가 그렇게 튼튼하다고는 볼 수가 없겠죠.
옛날 매립할 때 재료가 워낙 불규칙하기 때문에 제대로 다져지지를 않습니다. 그걸 제가 조사를 하면서 그 안에 보니까 막 이런 큰 돌도 들어있고 바닷물이 그냥 막 들락날락합니다. 그 사이사이에 있는 흙이 빠져나가지 않겠습니까? 움직이지 않겠습니까? 또 침하는 물론이고 싱크홀까지도 진행이 될 수 있죠.
매립된 땅 아래로 바닷물이 흐르게 되면 물이 흙을 쓸고 가면서 땅속에 빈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것. 특히 철로 위로 지나는 무거운 열차로 인해 약해진 지반에 더 강한 압력을 줄 수 있는데 그래서 이 지역이 특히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.
그래서 지하철 공사할 때 붕괴가 많았고 그 지하 보도 연결할 때도 붕괴가 많아가지고 막 시멘트를 엄청나게 사용한 그런 사례도 있고 지하차도 공사를 하면서도 붕괴도 일어나고 그 안전한지 여부를 빨리 신속하게 탐사를 해서 땅속에 공간이 있는가를 확인해야 됩니다.
연간 이용객만 약 2,300만 명인 부산역. 위험을 알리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가운데 국가철도공단은 지난 목요일 정밀 진단을 통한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SBS 심우섭입니다.